여러분 안녕하세요. 大家好，我是孙老师. 오늘도 성모 차례입니다. 여기 보세요. 여기서 지, 치, 시 할 때요. 이 세 개의 성모를 발음할 때 잘 신경 써야 됩니다. 자, 첫 번째 거요. 지 있잖아요. 여기 그림 보세요. 여기요. 이 약간 구강의 구조예요. 아래 이빨. 그 혀가 아래 이빨 더 아래다가 붙으세요. 그러면은 이렇게 보세요. 이거 이빨잖아요. 이빨 더 아래로. 거기다가 움직이지 마세요. 계속 거기다가 붙어야 됩니다. 그러면은 따라 읽어보세요. 지, 지, 지. 예, 힘 줘야 돼요. 힘 주고 나서 사람마다 좀 다르는데요. 어떤 사람은 약간 혀가 움직일 수 있습니다. 근데 움직이면은 안 됩니다. 무조건 거기다가 붙어야 돼요. 움직이면 안 됩니다. 다시요. 지, 지, 움직이면은 약간 지, 지 그렇게는 틀립니다. 자, 계속 아래 붙으세요. 지, 지, 뒤에 치 할 때요. 똑같습니다. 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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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도 마찬가지입니다. 시, 시, 시. 다시요. 처음부터요. 지, 치, 시. 很好. 이제 운모 같이 합해서 연습하세요. 지하고 이, 지, 지. 예, 그냥 닭이요. 그 다음에요. 치하고 이 사성로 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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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우. 풍선요. 치, 지우. 그 다음에요. 시하고 이, 시, 시, 시과. 수박이에요. 시과. 다시 따라 읽어보세요. 지, 치, 지우, 시과. 很好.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. 再见.